엄마, 우리 지금 식당 갈 거니까. 아니면 여기다 너 리오베, 리오베라고 그래.
리오야, 리오 졸려?
아니야? 아, 와.
자, 아, <laughs> 네.
자, 재영 씨. <laughs> 자, 엄마.
자, 할머니랑 엄마한테 찍어.
<laughs> 어.
카메라야?
루체른에 왔어요.
아, 재영이 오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찍을 때는 이거 한번 눌러줘. 그 여기 빨간색 불이 들어오지?
잠바 벗었는데?
깜빡깜빡거리지?
응.
그거 촬영하고 있는 거 할머니 찍어봐.
잠바.
자.
할머니 해봐. 지금 깜빡깜빡거리고 있지? 녹화하고 있어.
화장실이야?
리오야 재밌어?
강아지가 찌부됐대잖아. 엄마.
나 이렇게 찌부됐어.
화장실 화장실?
찍어줬어.
찌부됐습니다. 호호호호호.
아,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식당 가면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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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화장실.
딱 강아지가 너무 찌부됐어.
그냥 밥을 간단히 먹을까?
그래.
엄마 그런데
어? 저녁에 가서 밥 해서 먹어.
그래. 어, 어.
엄마 강아지가 찌부됐어.
이게 찌부라는 표현 어떻게 알았어?
나 도착했었잖아. 아, 그래. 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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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부입니다.
내가
우리 근데 여기 다 먹어. 여기 다 먹어.
기다려봐, 엄마 기다려봐. 여기 자리 안내 받아야 돼.
나 물 먹을 거야. 어, 그럼 너도 나.
리오야, 사람 지나간다.
See? Hello.
어, three, four people.
Four. It's a vegetarian restaurant. Is this okay? We have only vegetarian. No meat and no fish in the restaurant.
Okay. Not vegetarian.
Only vegetarian. No, no other, no meat, no.
예? 아,
완전 그거래.
Only vegetarian. No meat and no fish.
아, 아,
And only a buffet. No, it's
아, no meat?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른 데로 가자.
어, 어, nothing.
okay.
뭐야. 나 이런 식당은 또 처음이다.
어?
이,
완전 vegetarian이래.
자리가 없다고?
아니, 식당, 여기는 채식주의.
아니.
어.
엄마 이건 뭐예요? 내 무트가
Welcome.
아, 이건 할머니 모여놨다. 할머니.
나 아까 밑에 사서 먹는 데인데 이스탄불 샌드위치 같은 거.
그래. 자, 화장실을 가야지. 화장실 가려면 아까 거기밖에 없어.
아, 여기 신라면도 파네.
큐, 큐.
자기는 진짜 인형같이 조그매.
여기 있잖아, 여기.
조금 무서워.
자, 여기는 그래도 물이 깨끗하다, 그지?
엄마, 이게 날씨 좋은 날은 물 색깔이 좀 파란데 날이 흐리니까 어둡게 보이네.
날씨가 이상해. 지금도 구름이 이렇게 있잖아. 아주 맑지는 않아.
그래, 시끄러운 수 있잖아.
완전 차이 나지.
맞아. 어. 사람 많이 내린다.
나 지금 대체해서 사고 나는 거?
이뻐서 그래. 리오가 이뻐서.
리오야, 뭐가 불만이야?
야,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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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아빠가 자꾸 나 때리잖아.
아빠가 리오 떼찌했어?
자꾸 나 꼬집잖아.
리오 많이 아파?
아니, 마트는 자꾸 다 데리고 하잖아, 이놈아.
리오야, 저 배
아, 쟤 귀여워.
옛날에 신혼여행 갔을 때 방이 나 여기서 엄청 사진 많이.
멀리 쳐다봐. 그런 거 영상으로 좀 찍어놔라, 이렇게.
네.
가는 거.
리오 등장.
얘 아빠한테 손 한번 흔들어줘야지. 웃으면서.
나름 이쁜 척을 하는 거야.
아유. 리오야.
응.
엄마 그러면 여기에 여기 화장실 있어?
있을 거야. 화장실 가고 싶어?
아니, 그냥 물어봤는데.
어, 있어.
기차에도 있고 배에도 있고 비행기에도 있고.
다 있어?
어?
뒤돌아보면서 찍어줄랬더니.
리오야, 물을 보니까 어때 기분이? 하늘 보니까 어때? 구름 보니까 어때 구름?
먹고 싶어.
아, <laughs> 구름이 뭐 같아 보여? 솜사탕.
아이스 몰라. 엄마 그러면 화장실 있어?
있을 거야. 화장실 가고 싶어?
응? 그냥 물어봤는데.
어, 있어.
기차에도 있고. 다시. 아? 이 좀 잠자. 아? 스럽게. 옳지. 아이바. 행복하게.
그래.
네? 아니 그런 거 말고.
구름 보니까 어때?
먹고 싶어.
아, 구름이 뭐 같아 보여? 솜사탕.
아이스 몰라.
리오야.
아,
더 뒤로. There we go. Hiding away. There we go.
아, 엄마 할머니 여기 보세요. 그게 더 자연스러워. 리오 웃어요. 자, 할.
여기가 사진이 잘 나온다.
<laughs> 고개.
괜찮은데? 그거 멍멍한 소리가 나네?
얘도 멍멍이 소리 나니까 멍멍이 보고 싶어? 그래, 여기, 여기 이건 기억난다.
그지? 이런 집들. 응? 막 소도 있었잖아.
어, 종, 종 달려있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니, 아빠 늦게 했어.
알았어, 저거 보자.
뭐야?
어.
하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한 번만 더 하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저기 저거 보자. 야, 이거 보기 힘든 거야, 이제.
아, 날씨가 좋으니까 그냥.
날씨가 좋으니까.
보기 힘든 거야.
그림이야.
루이 루이.
내가 너야.
내려?
Der nächste Halt, Rigi Staffelhöhe. Next stop, Rigi Staffelhöhe.
이게 아니야? 칼, 칼.
아니야?
네, 진짜? 그지?
김윤도 뭐해?
벌 봐. 이거 봐. 응? 벌이 섰는데. 벌, 벌이 붙어서.
앞을 봐봐.
걸어가는
추워, 추워. 웬일이라니.
추워, 추워, 추워.
이거 양말을 안 신겨서 더 추운가 봐. 양말을 안 신겨서 더 추운가 봐. 이요?
Hi, you can go with good night.
아주 에너지가 그냥 넘쳐 우리 리오는.
엄마!
어?
나 떨어질 뻔했어.
조심해.
아. 엄마, 나 가볼까? 어, 어, 어,
이랑
미호야, 앞에 봐.
이 사람 누구야?
앞에 봐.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 누구야?
그지? 미호야, 웃어. 너 다리 한쪽 앞.
하나, 둘, 하나, 둘, 셋.
미호야, 웃어. 루이 생각하면서. 행복한 표정.
셋.
행복한 표정. 행복한 표정. 미호야. 미호 부이 김미야 부이 그렇게 하지 부이 김미야 부이 그렇게 하지 말고.
에너지가 그냥 넘쳐 지금.
엄마! 나 떨어질 뻔했어.
깨끗해, 그지?
어?
깨끗해 아주.
일본이 이래.
아, 너무.
무궁화가 은근 있다.
그러니까.
무궁화? 무궁화? 어디, 어디 있다.
소고기 색깔이 희한한 게 많네 여기.
이제 가볼까?
여긴 젊은 사람들이 못 살겠다.
여기?
아, 학교 같은 것도 없잖아, 여기. 에이.
그치, 이런 데는 나이 드신 분들 이제 노후에.
아니면은, 아니면은, 수-
그 배가 그거 아니야? 또, 아, 차도 있네.
병원도 없을까?
리오야, 거기 가면 뛰어내리면 다리 아파 무릎 다쳐.
차.
아, 이거 봐.
왜?
산타 할아버지.
또.
난쟁이, 난쟁이.
아, 일곱 난쟁이랑.
귀엽지? 리오야.
아니요.
류야, 걸어보니까 어때?
너무 싫어.
왜 싫어?
너무 숨이 울렁울렁하잖아.
네가 너무 오, 오, 거기 강하게 뛰어서 그래. 천천히 걸어가면 돼.
어, 어, 어.
아야, 그만해.
어.
야, 여기가 꼭 해운대 달맞이 고개 그 위에 같아.
왜 엄마 따라가? 이거 이런 데서 살고 싶어?
아, 귀여워.
류야, 이런 데서 살고 싶어?
아, 너무 오래된 집 아니야?
오래된 집 같아? 어, 진짜 오래됐다, 그지?
원래 엄청 예쁜 집이었겠지.
류야.
종소리야?
어, 멍멍이도 있다.
괜찮게?
쟤 착해 보이는데? 일로와. 건너자. 다 왔어.
땡.
여기 이게 이 사람 누구야? 예, 이 사람 누구야?
아, 귀여워.
아이, 게이지. 여기서 타는 건가? 오씨, 오씨. 놀랬어? 얘 왜 놀랬어?
몰라. 응, 우리
하이. 하이.
또 가려고 가려고 가려고.
아.
아빠, 가서 몇 시 되는가 좀 봐봐.
가자. 낚시하네.
어?
낚시해.
어, 저기 배가 온다. 어디?
리오야, 엄마 빨리 와. 빨리 가야 돼. 빨리 엄마 따라가. 리오야, 빨리 와. 리오야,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엄마 뛰어가. 하나 둘 하나 둘. 저 놓치면 집에 못 가, 리오야.
이거, 이거 하면 또 한 시간 이상 기다려야 돼. 그러니까.
여기.
다행이다, 그지? 뭔가 이게 곤돌라하고 시간을 맞춘 거겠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영상이야. 됐어, 됐어.
내 모자 날라가면 안 돼.
루이.
루이.
우리를
뿌이 하트 뿌이 뿌이 하트 뿌이 하트 셋.
행복하게.
뿌이.
리오야, 눈 똑바로 뜨고 이쁜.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입을 이쁘게 해야지. <laughs> 고개 좀만 숙여봐. <laughs> 나, 나, 네. 눈부시지? 선글라스 가져야 돼. 그.
하나, 둘, 셋.
요.
아빠, 얼른 와.
료야, 아빠 모시고 와.
아, 나 선글라스.
손 떼고 웃어봐. 아, 리오야, 여기 엄마 봐. 오, 장난 아니야.
On the upper deck, treat yourself for a first class experience.
아빠 좀